안녕하십니까, 김민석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느헤미야 팔 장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에서 성문까지 완전히 완공되었죠. 그리고 팔 장은 이 역사적인 날을 기념하고 기뻐하기 위해서 광장에 모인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나온 칠월 일일은 나팔절을 뜻합니다. 성벽이 재건되고 오 일 후인 나팔절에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에스라가 나무로 만든 강단에 서서 모세 율법책을 펴자 온 백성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율법을 들었습니다. 일어서서 말씀을 듣는 것은 말씀의 권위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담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부 예배 말씀 봉독 시간에도 우리 모두가 함께 일어나는 것처럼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에스라는 그들에게 새벽부터 정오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말씀을 읽어줍니다. 에스라가 율법책을 읽어줄 때 레위인들은 백성들 사이로 다니면서 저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설명을 해줍니다. 이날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감화되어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또 울부짖었습니다. 아마 복잡한 감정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동안 저질렀던 죄악에 대한 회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 그동안 겪었던 아픔과 서러움, 슬픔들이, 감정들이 요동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요동하면서 하나님께 마음을 다잡는 그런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감정의 이 격앙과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짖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진정시켰습니다. 느헤미야와 에스라, 레위인들은 어, 울부짖는 사람들, 눈물 흘리는 사람들 앞에서 오늘은 거룩한, 어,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며 울지 말라고 위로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때 아주 유명한 말을 어, 남깁니다. 십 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그래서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까 더 이상 슬퍼하지 말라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고 명령하죠. 백성들은 이 말에 위로를 얻고 기뻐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크게 기뻐하는 이유는 느헤미야가 기뻐해라 라고 해서 기뻐한 게 아니죠. 어, 십이 절에 보면은 백성들이 크게 기뻐했던 이유가 나옵니다. 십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그 읽어 들린 말을 밝히 앎이니라. 백성들이 크게 기뻐했던 이유는 느헤미야의 권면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 때문이었습니다. 그동안 들려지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귀에 들려지기 시작했고, 어떤 말씀인지 몰랐던 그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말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 그리고 그 말씀 자체로 말미암은 충만한 기쁨이 그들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들은 어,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성벽 재건을 계기로 새로운 출발을 하는 어, 사람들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시작이 율법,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낭독으로 시작되었고 백성들의 통곡과 회개로 시작되었고 백성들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했다는 이 점은 매우 의미 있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을 묵상하실 때 이렇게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죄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죄악과 죄로 인한 죄책감 때문에 슬퍼했습니다. 죄로 인해 애통하는 그들을 향해서 느헤미야는 오히려 기뻐하라고 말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슬퍼, 어, 한없이 슬퍼하고 애통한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오로지 죄에만 집중하게 만듭니다. 죄로 인한 슬픔과 죄책감에 머물게 하며 우울의 자리에 한정없이 앉아있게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어느새 가까운 존재가 아니고 나를 벌하시는 존재, 저기 멀리 떨어진 이 죄인과 가까이 할 수 없는 저기 멀리 떨어진 그런 존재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는커녕 한정없이 슬픔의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도 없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죄에 대한 애통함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만 느끼게 하는 함정은 피해야 합니다. 죄에 대한 슬픔의 감정을 자주 느낀다고 해서 의인이 된다는 착각을 버려야 합니다. 죄에 대한 죄책감보다는 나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그 기쁨에 우리는 더욱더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은 죄가 주는 슬픔을 이기게 하고 어, 죄가 주는 우울감을 이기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더 또 주님께서 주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 선순환의 사이클에 들어갈 수 있죠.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에 조금 더 초점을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했던 이유를 나에게도 적용시켜 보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했던 근본적인 이유는 느헤미야 때문이 아닙니다. 기뻐하세요 한다고 해서 슬픔이 갑자기 기쁨으로 변하지는 않습니다. 이들이 느헤미야의 말에 반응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그들에게 말씀이 주는 기쁨이 있기 때문이었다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사람마다 영적인 기쁨을 누리는 방법이 다릅니다. 수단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찬양할 때 영적인 기쁨을 누리고, 어떤 사람은 기도할 때, 어떤 사람은 봉사할 때, 어떤 사람은 사람들과 함께 교제할 때 영적인 기쁨을 누립니다. 우리는 오늘만큼은 말씀 안에서 기쁨을 한번 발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팔 장을 묵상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인한 기쁨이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느헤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뻐할 수 있음을 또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알아가는 기쁨, 주님을 알아가는 소망, 주님을 알아가는 희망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며 기뻐할 수 있는 그 놀라운 기쁨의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주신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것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가늠할 수 없는 어둠과 같은 곳 메말라 버린 그런 한 사람, 어둠과 절망에 안대를 벗으니 나를 위한 사랑 보이시네. 하늘의 별 같은 그의 수놓으심, 그의 동행하심 새 힘이 되어 텅 비었던 마음 채워주신 사랑, 당신의 형상 닮아가네. 가늠할 수 없는 어둠과 같은 곳 메말라 버린 그런 한 사람, 어둠과 절망에 안대를 벗으니 나를 위한 사랑 보이시네.
별 같은 그의 수놓으심, 그의 동행하심 새 힘이 되어 텅 비었던 마음 채워주신 사랑, 당신의 형상 닮아가네. 하늘의 별 같은 그의 수놓으심, 그의 동행하심 새 힘이 되어 텅 비었던 마음 채워주신 사랑, 당신의 형상 닮아가네.